자, 저번 시간에 덧셈 하느라 조금 익숙하지 않았던 친구들은 덧셈 연습이 더 필요해요. 왜냐면 오늘 하는 수업 번호 칠에서 뺄셈을 하는데 이 뺄셈은 따로 방법이 있는 게 아니고 결국 덧셈의 방법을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덧셈 그게 좀 어려웠던 친구는 이번 뺄셈 하면서도 덧셈이랑 좀 연관을 시켜야 돼요. 선생님은 결과부터 말하기 전에 왜 그렇게 되는지를 먼저 설명하고 싶어서 그거부터 차근차근 가볼게요. 자, 너무 당연한 것 같아도 한번 들어봐, 얘들아. 사 더하기 이가 육이잖아. 그랬을 때 여기에서 요거를 빼면 요거가 되는 거죠. 자, 그게 여기 나와 있고 또 여기에서 만약 요걸 빼면 걔는 이게 되겠죠. 이 관계를 잘 기억하고 있다면 우리가 요걸 배웠어요. 음, 이런 결과는 알고 있어요. 어떻게 알고 있어? 저번 시간에 절대값이 큰 쪽의 부호를 따라가기로 했잖아. 그럼 이게 플러스가 되고 오랑 이의 차이인 삼 해서 이렇게 계산 결과는 우리가 저 덧셈에 의해서 배웠어. 근데 아까 앞에서도 그랬지. 여기에서 하나를 빼면 얘가 되고 여기에서 얘를 빼면 얘가 된다는 거. 그럼 이것도 똑같이 여기에서 얘를 빼면 이게 되겠지. 그걸 다시 쓴 게 요거예요. 플러스 삼에서 플러스 오를 빼면 요것이 된다라고 적어놓은 거고, 또 하나 반대로 이번엔 여기에서 얘가 아니라 얘를 뺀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플러스 삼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면 어, 여기에 있던 애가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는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는 알 수 있어. 근데 사실 우리는 빼기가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걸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는 아직 배우질 않았어. 그치? 근데 우리 여기서 하나 생각해 볼게. 분명히 저번 시간에 배웠을 때 플러스 삼이랑 마이너스 오랑 더하면 두 개의 부호 중에 절대값 큰 거니까 오의 부호 마이너스를 따라가고 삼과 오의 차이 이렇게 배웠잖아요. 플러스 삼 더하기 플러스 이도 플러스 오라고 배웠잖아요. 지금 보니까 어떠냐면 얘들아, 이거랑 이거랑 어때? 똑같아. 얘랑 얘도 똑같아. 결과값이 똑같아. 플러스 삼, 플러스 삼. 거기서 그러면 봐봐, 뭐가 다르냐면 이렇게. 또 여기도 이거였는데 헉, 이렇게. 이게 결국 뭐냐면요, 이런 뺄셈은, 유리수에서의 뺄셈은 뺄셈을 덧셈으로 고친 후에 뒤에 있던 이 부호 있죠? 얘를 바꿔서 넣으면 돼요. 자, 뺄셈을 덧셈으로 바꾼 후에 이 더하기를 어떻게 하라고? 빼기로 바꾸면 된다고. 다시 이 빼기를 더, 뺄셈을 뭘로? 덧셈으로 바꾼 후에 뒤에 있던 부호를 반대 부호로 바꿔서 써주면 그 결과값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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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엄청 중요해요. 뺄셈은 어떻게 하라고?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꾸고 덧셈으로 고치면 된다고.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것도 풀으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 플러스 이, 더, 뺄셈은 덧셈으로 바꾸고 뒤에 있는 거 부호를 바꾸니까 이렇게 풀면 되죠.
자, 그러면 두 개 중에 절대값이 큰 건 팔이니까 부호는 마이너스를 따라가고 이와 팔의 차이인 육 써주면 되겠고, 얘도 어떻게 풀으라고? 이렇게 되는데 뺄셈은 어떻게? 덧셈으로 바꾸고 뒤에 있는 애의 부호를 바꿔. 얘의 부호 바꾸니까 플러스로 바뀌었죠. 어, 이렇게 됐어요. 자, 오분의 이는 십분의 사죠. 처음부터 십분의 사라고 적읍시다. 십분의 사 적고 어, 부호가 다르네 지금. 그러면 둘 중에 절대값이 큰 애 부호를 데리고 오고 플러스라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차이인 십분의 삼 적어주면 정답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문제를 열심히 풀 거고요. 어, 이제 문제를 풀 때 선생님이 교과서에서 같이 말해주는 꿀팁이 두 가지 있어요. 학습지에도 그래서 꿀팁 두 개를 담아놨는데, 첫 번째 꿀팁은 일단 이렇게 빼기 마이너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고 막 뺄셈도 있고 플러스도 있고 너무 헷갈릴 때 우리는 싹 다 뭐부터 하냐면 어, 이, 이거 뭐라고 하죠? 뺄셈을 더하기로 먼저 바꾸는 역할부터 해요. 첫 번째 할 일은 덧셈으로 바꾸기예요. 아, 바꾼 거 다 이미 여기 있네. 이렇게 바꿔놨죠. 어, 뺄셈을 덧셈으로 바꾸고 뒤에 있는 거에 부호 바꿔놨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저번 시간에 배웠듯이 계산하기 빠르게 하려면 비슷한 애들 먼저 하면 되잖아. 근데 얘네들 먼저 계산하고 싶지. 그래서 얘랑 얘랑 두 개를 바꿨어. 바꾸는 걸 뭐라 한다고 그래? 교환한다고 하지? 교환 법칙에 의해서 바꿀 수 있어요. 바꾸고 그 다음에 결합 법칙에 의해서 뒤에 거 먼저 계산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답을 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어, 우리가 뭐부터 하라고? 첫 번째 스텝 원, 뺄셈이 있다면 다 덧셈으로 바꾸는 일부터 먼저 하자. 덧셈으로 바꾸고 부호 바꾸는 일부터 싹 한 다음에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을 적절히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자 라는 게 이제 이거고요. 그 다음에 진짜 헷갈리는 게 어떤 문제냐면 얘들아, 이런 문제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얘네는 다 괄호에 넣어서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이, 오, 사분의 삼 이걸 다 괄호로 치우는 거예요. 다 괄호를 다 치는 거예요. 여기다 같이 풀어볼게요. 그럼 이는 플러스이니까 이렇게 괄호 안에 쏙 넣어줘. 그리고 빼기 오도 플러스 오니까 쏙 넣어주고 플러스 얘도 이렇게 쏙쏙 다 넣어줘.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마이너스와 플러스는 다 빼기와 더하기로 본 거예요. 빼기와 더하기로. 그리고 각각의 숫자들을 다 괄호 안에 쏙쏙 넣을 때 부호를 같이 써준 거지. 왜 이렇게 했냐면 이렇게 하고 나면 우리가 아까 했던 것처럼 빼기는 더하기로 바꾸고 뒤에 있는 부호 바꾸고 이런 일을 하기가 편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문제 푸는 거 아까 같은 방법으로. 스텝 이, 여기서 지금 해야 되는 게 뭐라고? 이렇게 막 부호가 생략되어 있는 경우 너무너무 헷갈리니까 사, 오, 팔 얘네를 다 플러스 사, 플러스 오, 플러스 팔 이렇게 각각 괄호 안에 쏙쏙 넣어주고 빼기와 더하기는 차례대로 적어서 문제 푸는 거. 여기까지예요. 이번에 문제 푸는 게 좀 많을 수 있어서 문제 풀고 시간 남은 팀은 one card 게임 하도록 할게요. 빠이빠이.